왜 걔한테만 잘해주냐고요, 왜?
왜?
이게 억울하죠. 자기는 지금 다 일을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벌써 잊으신 건가요?
빠지셨나요?
나사가 풀리셨네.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
빠졌네, 빠졌어.
아니요, 그냥 하시죠. 오늘 뭐 하는 날이죠?
뭘 또 다시 해요.
오늘은 8화를 리뷰를 할 건데요. 오늘은 제가 제 표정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감정 조절이 안 되셔서 그랬나요?
이게 너무 모든 전공의들에게 부들부들 이런 사건은 있으면 안 된다.
이미 감정 조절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제가 혹시 너무 흥분하고 있으면 옆에서 옆구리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필터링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깊이 공감하며 빠르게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격과 공포의 8화.
몸도 피곤해 죽겠는데 산모까지 그렇게 되니 그 일이 트리거가 된 것 같아요.
아,
힘들죠. 일은 많은데 손은 모자라고 잠도 모자라고.
안 힘든 사람이 없죠.
무슨 일이에요?
표정 봐봐요.
명은원 선생님 어제 아침부터
아, 너무 피곤해 보인다.
진짜.
잠수, 이틀째 연락 두절. 병원이 안 돌아오신 거.
연락 두절. 잠수죠? 잠수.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전공의 생활이 쉽진 않아요. 교수님도 공감하셨잖아요. 일도 많고 사람은 없고. 근데 그거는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거든요. 얘만 힘들고 나는 안 힘들고 그렇지 않아요.
그쵸.
누구나 다 일이 많고 힘듭니다. 아, 나 힘들어. 이렇게 되면서 이성적인 생각을 못하게 되면서 다 놔버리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잠수를 타요. 사직서를 쓰는 게 아니에요. 집에 잘 갔는데 다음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너무 피곤하고 졸리다 보면은 내일 가지 말아버릴까? 자기를 어디 세상에서 단절시키고 싶은 사실 욕망은 항상 있었거든요. 단지 이성이 그거를 억누르고 있을 뿐이지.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성의 끈이 끊어지게 되면 저렇게 잠수를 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마음으로는 이해는 당연히 갑니다.
저도 이해는 하는데요. 눈앞에서 또 보니까
분노가 또 끌어올리시나요? <laughs> 혼자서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죠.
누가 봐도 너무 힘들어요. 그 매일 꾸미던 추민하 선생님이 지금 메이크업을 못한 지 지금
그러니까 태닝 메이크업도 하고 흑진주 메이크업 그때 했었는데
추민하 선생, 잠깐 간식 먹을 시간에 있지?
밥도 못 먹고
표정 봐봐.
완전이요.
머리도 못 감고.
사실 머리는 항상 못 감았기 때문에.
아, 그거는 인정합니다.
오늘은 진짜 이거라도 안 마시면 일 한 번 낼 것 같아요.
무알콜이랍니다.
<laughs>
저 당당당해요.
당당당.
어제도 당직, 오늘도 당직, 내일도 당직.
당당당.
뭐 자기만 힘들어? 나는 뭐 출근하고 싶어서 야 더 신난다 이러면서 출근하는 줄 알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자기 다 힘들거든요.
나는 뭐 너무 좋아서 야뚜 하냐고요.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은원이는 도망간 주제에 연락도 안 되고 성실하지도 않는데 왜 걔한테만 잘해주냐고요, 왜?
왜?
이게 억울하죠. 자기는 지금 다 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먼저 심호흡을 좀 하고요. <laughs> 이 화 정말 힘드네요.
자제하시죠. 자제하시죠.
추민하 선생님의 마음이 제 마음이었어요. 너만 힘들어?
그러니까.
동기가 아니고 이건 왼수야. 자기만 힘드냐고.
<laughs> 무서워요 지금.
당당당.
눈이 무서워.
어제도 당직, 오늘도 당직, 내일도 당직이라고. 아냐고요, 그런 기분을.
저는 잘 압니다.
그러니까 같이 힘들어요. 일을 잘한다 그래서 안 힘든 게 아니에요.
음,
일을 좀 빨리 끝냈다 그래서 안 힘든 게 아니에요. 똑같은 일을 하는 거고 똑같이 힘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제 교수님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야, 왜 무슨 일 있었니? 왜 좀 도와주지 그랬어?
음.
아, 많이 힘들었나 보다. 요즘 너무 잠을 못 자니?
그게 좀 자연스러운 현상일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깝네요.
그러면 진짜 나도 힘든데? 응? 나도 못 잤는데? 응? 나도 당직이었는데?
<laughs> 좀 울 것 같아.
누구를 데리고 이 얘기를 다 듣고 썼을까요?
아마 이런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요.
그쵸. 너무 흔하게 있는 잠수 타고 도망가고, 야 오늘 걔 나갔대. 나갔대? 야 이번에 인턴 2명 나갔대.
<laughs> 맞아요.
아 2명이래? 아 2명은 고민 중이래. 고민 중이래? 약간 이런.
<laughs> 그러면은 저렇게 나가는 경우는 그 다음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일단은 한 며칠은 그냥 둬요. 바로 막 연락을 하거나 적극적인 대처를 하진 않고, 왜냐면 진짜 힘들어서 나간 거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이성이 돌아올 시간을 주는 거예요. 잠도 푹 자고 결국에는 자기의 이성적인 생각이 회복이 되거든요. 내가 진짜 힘들어서 나온 것인가, 아니면 잠깐의 일탈인가 등등을 생각할 시간을 먼저 주고요. 2, 3일 정도 지났는데 보통은 그 정도 지나면 답장이 와요. 뭐 미안해, 선생님 죄송합니다.
음,
문자가 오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만날 약속을 정합니다. 잡으러 갈 준비를 하는 거죠. 추노라고 해요. 우리가 노예잖아요. 자발적 노예, 자발적 노예들입니다.
아,
이제 노예들이 도망을 갔어요. 어떻게 해요? 잡으러 가야 됩니다.
그 추노는 누가 하죠?
같은 노예가.
그 같은 노예가 합니다. <laughs> 얘야, 너가 어딜 가겠니? 이리 와라. 보통은 같은 연차가 데리러 가는 게 공감을 형성하면서 와, 와 하기도 좋기 때문에 동기가 데리러 가고요. 동기가 여의치 않는 경우에는 이제 선배 선생님들이, 교수님들이 데리러 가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집 번호, 가족 번호 막 다 알아요. 다 전화해보고 전화를 결국 안 받는다 하면 집 앞까지 찾아와요. 진짜.
그럼 그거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해주는 건가요?
하는 거. 네네네. 저를 보내줍니다. 아, 저를.
음,
데리러 가서 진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게 힘들었고, 아 정말 힘들었겠구나. 이렇게 평생 힘든 게 아니고 이 수련 기간만 지나면 우리에게도 밝은 내일이 있을 거야 하면서 이제 회유 작전을 펼치는 거예요. 깊은 대화도 나누고 잠도 푹 잤겠다. 희망찬 내일이 왠지 있는 것 같고, 그래 그러면 내가 돌아갈게.
음,
너에게 걱정을 끼쳐서 정말 미안하다.
음.
괜찮아. 내일은 꼭 병원에서 보자 하면서 내일 봐 하면서 이제 가는 거예요. 내일 다 와가지고 네, 오늘 오는 건가? 오늘 오는 거. 돌아왔을 때는 아무도 티를 안 내요.
다 룰이 있네요.
그 사람을 위한 거예요. 왔어? 잘 왔어. 잘 쉬었어? 많이 잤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해줘요. 뭐 왜 나갔어? 뭐 왜 그랬어? 이렇게 아무도 그러지 않고 교수님들도 잘 왔어. 몸 잘 회복했고 잘 잤고 그렇게 해요. 그래, 이렇게 나를 생각해주는데 힘내자! 할 수 있어! 하면서 다시 일을 하는 거죠.
추민하 선생님 여전히 일하고 있어요. 워킹 머신이에요.
야, 추민하 선생, 에피 괜찮지?
올라왔구나. 아직 확인 못했습니다.
멘탈이 없어요.
바로 확인하고 noti하겠습니다.
일이 너무
죄송합니다.
그니까
많으니까 체크 게 사실 너무
당장 올라가서도 한번
빵꾸가 나죠.
많거든요.
보라니까. 알았어.
아, 혼났어.
야속해 조금.
속상해.
안녕하세요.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죠.
죄송합니다.
몸은 괜찮아?
와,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했죠?
당분간 다른 데 돌지 말고 여기만 돌아.
헉!
내가 정리할게.
와,
와,
제 말이 맞죠?
그렇네요.
우리 은원이 얼굴이 반쪽이 됐네. 오늘은 일찍 들어가.
반쪽은 추민하 선생님이 됐어요, 교수님.
<laughs> 표정 봐봐, 표정 봐봐.
오늘 내일 입원하는 양석훈 교수님 산모는 제가 맡겠습니다. 추민하 선생님, 오늘까지만 당직 부탁드릴게요.
헉! 와?
미안해요.
오늘은 왜요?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와, 와, 진짜 여우예요.
캄 다운 하세요. 캄 다운 하세요.
세상 불쌍한 척하고 딱 들어와서 죄송해요. 오늘 제가 두 개 다 할게요.
근데 당직은 안 서.
선생님 미안. 선생님 당당당 했는데 당당당당 해주세요.
<laughs>
교수님들은 지금 아까 봤죠? 제가 말한 거랑 똑같다니까요.
음,
그래, 오늘은 들어가서 쉬어. 그건 추민하 선생님한테 하셔야죠. 당당당 했는데.
근데 보통 나갔다가 자체 휴일을 즐기고 오시면은 그 다음은 어떻게 되죠?
다시 원래 스케줄대로 돌아가요. 그 사람이 당직을 더 서거나 하지는 않아요.
아, 진짜요?
어,
아무렇지 않았던 것처럼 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사이의 기간은 그냥 없었던 기간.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건 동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도망간다고 해서 모든 과가 다 돌아오는 걸 받아주는 건 아니지 않아요?
그냥 우리는 아, 안 받아줘 이렇게 하기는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죠. 그 한 사람이 없어도 의국이 잘 돌아갈 수 있겠느냐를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는 득실을 따져야 되기 때문에.
음,
그쵸.
근데 이제 나간 기간이 너무 오래 지나서 1년 수련을 받아야 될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넘어버렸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갔다 돌아오면 1년을 더 수련을 해야 돼요.
음,
그거는 병원에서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본인이 이걸 받아들이고 1년을 더 수련을 하겠다 하면 받아들이는 거, 그게 안 되면 그만둬야 되는
음,
가끔 우스갯소리로 아 너무 힘들어서 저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선생님들 큰일 나시는 거 아닌가요? 이런 농담 아닌 농담을 할 때가 있었는데 나가 안 잡아. <laughs>
거예요. 이번엔 진짜 많이 아프신가 본데? 이게 임시의 후반부에 지금 조산기가 있어서 일찍 입원을 하신 거고, 헉! 임시 후반부 복통을 호소하는 질출혈.
산모님, 이지영 산모님 정신 차리세요. Placental abruption 같아요.
태반 조기 박리가
차리세요.
딱 스쳐 지나갔는데 역시 이 연출을 교과서 어디 편집해가지고 여기다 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4학년 선생님들이 이걸로 공부를 해야 된다니까요.
<laughs>
딱 태반 조기 박리의 그런 족보예요. NST 소견으로 딱 진단하는 건 아니지만 태반 조기 박리에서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저런 소견들이 이제 좀 특징적으로 있긴 해요.
그쵸.
족보에 해당하는 것들만 딱 모아서 진단하기 팍 좋게. 자, 4학년 선생님들은 메모하세요.
그럼 아기랑 산모 다 죽일 거야?
이게 진짜 사실 응급인 상황이거든요. 산모도 죽고 아기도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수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교수님이 오고 계신단 말이죠.
진짜 응급이죠.
근데 2년차 선생님 혼자 있잖아요. 지금 얼마나 떨리겠냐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와,
결국 일단 교수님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뭐라도 하고 있어야 되죠.
그쵸.
그래서 지금 빨리 배를 열고 태아를 꺼내라고 교수님이 했어요.
빨리요. 산모 BP 떨어집니다.
하는 거는 많이 봤겠지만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당직인 시간에는 보통 1명, 2명 정도의 의사만 남게 되고 항상 고년차 선생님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년차 선생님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응급상황이 생길 수 있죠. 저희 같은 경우는 숨을 쉬는 요 기도 있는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게 가장 응급인 거고, 숨길이 막히면 갑자기 숨을 못 쉬잖아요.
저희보다는
여러 가지 의학 드라마에서도 나와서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이제 기관절개술을 응급으로 해서 숨을 여기로 쉬게 만드는 거죠. 여기가 다 막혀 있으니까. 근데 그게 진짜 영화에서처럼 빡빡빡 하기에 진짜 어려워요.
볼펜으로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렇죠? 해봤으면 할 수 있지만 안 해본 상황에서 이렇게 추민하 선생님처럼 저년차가 제가 멋있게 팍팍 하겠습니다 이렇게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얼마나 떨리겠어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 그걸로 인해서 환자가 죽을 수도 있다. 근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우는 게 진짜 많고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의사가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약간 의식 같은 걸 확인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환자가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계속 물어보면서 확인을 하는데 의식이 없나 봐요. 헉! 설마?
뭐지?
CPR 하고 있네요? 없어요. 지금 하트 레이트도 없고 하트 레이트는 저걸 지금 CPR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는 건데 혈압도 안 잡히고. 뭐예요? 헉!
고양이들도 놀랐나 봐요. 저희도 놀랐어요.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놀랐어.
와, 놀랐다.
지금 고양이들이 <laughs> 갑자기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laughs> 아니 마지막 장면 너무 충격인데요?
어,
그냥 실려서 오신 게 아니고 또 CPR로 오셔가지고
그니까요. 8화는 화가 많이 나는 그런 화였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말씀하셨던 것보다는 다행이네요.
어,
아, 그쵸.
예. 영상 못 쓸 줄 알았어요.
어.
저도 걱정했는데요.
약간 그런 육두문자를 내뱉으시지 않을까.
<laughs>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이번 화는 전국에 계시는 모든 추민하 선생님들에게 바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버텨야 되는지 한마디 해주시죠.
지금까지. 어떻게 버텨야 되는지.
예.
버티는 방법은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생각할 시간이 많아지면 나갈 생각을 합니다.
맞아.
그래서 진짜 바쁘게 일을 하면 나갈 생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게 버티는 방법이죠.
저도 그래가지고 나갈 생각을 못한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건 진짜
이제 와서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나갈 시간이 없어서.
<laughs> 나갈 시간이 없어서.
네.
<laughs> 도망갈 시간이 없어서.
이게 도망갈 시간도 없지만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힘든가에 대한 자아 성찰을 할 시간도 없거든요. 모두들 그렇게 수련하면서 버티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열심히 합시다. 남은 기간도 나가지 말고 그만두지 말고 끝까지 파이팅!
화이팅!
<laughs> 그럼 지금까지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앞으로도 저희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인싸닥스였습니다.
인싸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 깜짝 놀랐어.